김인육님의 사랑의 물리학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그가 첫사랑을 어떻게 비유적으로 표현하는지 주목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됩니다. 질량의 크기는 부피와 비례하지 않는다. 제비꽃과 같이 조그마한 그 계집애가, 꽃잎같이 하늘거리는 그 계집애가 지구보다 더 큰 질량으로 나를 끌어당긴다. 순간 나는 뉴턴의 사과처럼 사정없이 그녀에게로 굴러 떨어졌다. 쿵 소리를 내며 쿵쿵 소리를 내며 심장이 하늘에서 땅까지 아찔한 진자 운동을 계속하였다. 첫사랑이었다. 만일 이 시인이 첫사랑을 사실적으로, 과학적으로 정확히 표현하려고 했다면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절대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사람의 언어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사실적 설명과는 다른 방법이 필요합니다. 무슨 방법입니까? 바로 비유의 방법, 시적 표현의 방법입니다. 오늘 읽으신 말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천국은 보이지 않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 보이지 않는 천국을 사실적으로 정확히 표현할 수 있을까요? 그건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천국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곳에 들어가기 위해서 올바른 방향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천국은 이 세상과 본질적으로 달라서 인간의 언어로 표현이 불가능하고, 그러나 우리는 그 천국을 알아야 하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럴 때 사용하는 방법이 바로 비유입니다. 비유를 사용하면 사실적으로 정확히 천국을 묘사할 수는 없어도 적어도 천국이 어떤 곳인지 우리가 충분히 느끼고 상상할 수 있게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은 천국을 혼인잔치에 비유하고 초청인을 왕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어떤 왕이 자기 아들의 혼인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많은 사람을 초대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초청받은 사람들이 한결같이 이 핑계 저 핑계 대고서 오지를 않았습니다. 이때 왕은 종들에게 다시 명령을 내립니다. 원래 초청자 리스트에 있던 사람들이 초청을 거부하니 이제 사람들이 많이 있는 시장과 사거리에 나가서 누구나 원하는 사람이면 혼인잔치에 다 들어올 수 있다고 광고하라고 했습니다. 잔치자리의 문을 활짝 연 것입니다.
아, 그러, 그러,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이에 응해서 그래서 혼인잔치가 이제 꽉 차게 됐습니다. 이제 시간이 되어서 왕이 잔치자리에 들어온 사람들을 보러 연회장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모두가 하얀 예복을 다 입고 있는데 한 사람만 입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이 눈에 띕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지목해서 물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예복을 입고 이 자리에 참석했는데 어찌하여 당신만은 예복을 입지 않고 이 자리에 왔는가? 자, 이 질문에 이 사람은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왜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을까요? 잔치 자리에 들어오려면 예복을 입어야 한다는 것을 몰랐을까요? 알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몰랐다면 무언가 억울하다는 표시를 했을 텐데 그는 그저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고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왕은 이 사람을 잡아서 손발을 묶어서 바깥 어두운 데 내어 던지라고 종들에게 명령 내리고, 그렇게 해서 이 사람은 밖으로 내던져지고 그는 밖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의 총 결론은 십사 절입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이 이야기를 사실적으로 읽으면 말이 안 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우선 초청받은 사람들이 아무리 바쁘다고 해도 그들 중 초청에 응하지 않은 사람보다 초청에 응한 사람이 많아야 정상인데, 이 이야기를 읽어보면 초청에 응한 사람이 거의 없다는 인상을 받습니다. 상식에 맞지 않습니다. 또 왕이 종들을 시켜서 시장 사거리에 나가서 아무나 혼인자리에, 혼인, 혼인잔치 자리에 초청하는 것도 말이 안 됩니다. 정말 혼인잔치 자리에 누구나 아무나 데리고 옵니까? 그렇지는 않죠. 또 혼인자리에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이 한 사람 있었다고 했는데 마지막 결론을 보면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고 하였습니다. 전체 중 한 사람만 예복을 입지 않아서 쫓겨났는데 어떻게 택함 받은 사람이 적다고 합니까? 그곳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결혼식을 보지 않았겠습니까? 또 일 차로 초청받았지만 잔치자리에 오지 않은 사람들을 감안해도 택함을 입은 사람이 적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잔치자리에 일 차로 초청된 사람들의 수와 이렇게 이 차로 초청된 사람들의 수가 거의 비슷하지 않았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마지막에 택함을 입은 자가 적다고 말하는 것은 객관적 사실이 아닐 겁니다. 또 한 가지 이해가 안 가는 것이 있습니다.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이 잔치자리에서 쫓겨났으면 그 사람은 그냥 집에 가면 되지 왜 바깥에 어두운 데서 슬피며 이를 갑니까? 이 이야기를 이렇게 사실적으로 읽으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비유적으로 읽어야 됩니다. 혼인잔치는 구원받은 자가 천국의 기쁨에 참여하는 것을 의미하고 혼인잔치 자리는 천국을 의미합니다.
왕은 하나님을 의미하고 아들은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혼인잔치 자리에 일 차로 초청받았지만 그 초청을 거부한 사람들은 유대인들을 의미하고 이 차로 새로 초청받아서 잔치자리를 채운 사람들은 이방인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예복을 입지 않아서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난 사람은 예수 믿고 자기는 구원받았다고 생각했는데 결국에는 지옥에 던져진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는 지옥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목할 것은 왜 이 사람이 천국에서 쫓겨나 지옥에 던져졌는가입니다. 그 이유는 예복을 입지 않고 잔치자리에 참석했기 때문이죠. 자, 겉으로 보면 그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잔치자리에 참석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순간에 그는 천국에서 쫓겨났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예복을 입고 있는데 이 사람만 예복을 입지 않고 천국에 들어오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예복은 무엇에 대한 비유일까요? 바로 성도의 올바른 행실에 대한 비유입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과 팔 절을 보면 혼인잔치에 참석한 사람들이 입는 예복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자, 그래서 결국 이 이야기는 자기는 구원받았다고 착각하며 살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성도의 옳은 행실이 없는 것이 밝혀져서 천국에서 쫓겨나고 지옥으로 던져지는 사람 이야기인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의문이 생깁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고 입으로 고백하고 교회에 다니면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 아닙니까? 오늘 말씀은 그렇지 않다고 경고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았다고 생각하지만 성도의 옳은 행실이 없으면 마지막 천국문 앞에서 불합격 판정을 받는다는 겁니다. 우리는 구원에 필요한 믿음, 진실한 믿음이 무언가를 잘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자, 구원에 필요한 진실한 믿음이 무엇일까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칭의의 믿음이고 또 하나는 성화의 믿음입니다. 우선 칭의의 믿음은 우리가 예수를 주님으로 고백하고 나 자신의 의가 아니라 그분의 의를 의지하여 천국에 간다고 믿는 믿음입니다. 내가 선을 많이 행해서 완벽한 사람이 되기 때문에 그 의로, 나 자신의 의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 믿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가 나에게 전해져서 내가 그 예수님의 의로 구원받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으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이렇게 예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이 진실한 믿음입니다.
그 다음에 성화의 믿음은 내가 예수님의 의를 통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났으면 이제 나도 거룩의 길을 갈 수 있다고 믿는 믿음입니다. 아기를 예를 들어 봅시다. 아기가 새로 태어났으면 그 상태로 머물면 안 되죠. 사람이 아닌 상태에서 사람이 되는 상태로 아기로 태어난다는 것은 엄청난 변화입니다. 그러나 아기의 상태로 계속 머물면 생명력에 큰 문제가 있는 겁니다. 아기는 자라야 정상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칭의의 믿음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절대 그것으로 끝이 아닌 겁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을 향해서 열심히 성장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 성장의 과정을 성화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예수를 영접할 때 믿음이 필요한 것처럼 성화의 과정을 가기 위해서도 믿음, 믿음이 필요합니다. 매번 실패하더라도 나도 성화의 길을 갈 수 있다는 믿음, 이 믿음이 없이는 우리는 중간에 다 포기하고 성화의 길을 가지 못합니다. 우리는 성화의 믿음을 통해서 어제보다 오늘 더 주님께 더 가까워지고 오늘보다 내일 주님께 더 가까워지는 겁니다. 이런 성화의 길을 오늘 본문에서는 예복을 입는 것으로 설명하는 겁니다. 우리가 성화의 길을 가며 성도의 옳은 행위를 하면 진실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마지막 날에 천국잔치에 예복을 입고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믿음에 대해서 오해를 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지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행위를 강조하면 안 된다고 말합니다. 행위를 강조하면 믿음을 무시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진실한 믿음은 언제나 성도의 올바른 행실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믿음을 강조했다고 우리가 생각하는 사도 바울도 진실한 믿음에서 나오는 열매를 언제나 강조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트리니티 성경 공부를 통해서 배운 것이 있습니다. 바울 서신의 아주 기본적인 형식이 있습니다. 바울 서신은 보통 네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일 먼저는 서론이 나오죠. 아, 발신자가 누군지, 수신자가 누군지, 그 다음에 인사하고 기도하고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본론에 들어가서 교리적인 설명이 쭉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세 번째로 윤리적인 설명이 나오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론이 있습니다. 안부인사 축복을 합니다. 로마서를 예로 들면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에서는 발신자가 누군지 수신자가 누군지를 밝히고 로마를 방문하게 될 것을 밝히고 로마서의 주제를 요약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 다음에부터 십일 장까지는 교리적 교훈을 설명합니다. 우리들이 잘 아는 로마서의 기본적인 그런 교리 내용이 있지요. 그것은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오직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다. 그 내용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부분에서는 윤리적 교훈을 제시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면 이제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자세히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면 이제 구원받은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자, 그것을 설명하는 것의 시작이 십이 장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은 우리가 잘 아는 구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자, 영적 예배가 뭔지 설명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똑바로 살라는 거지요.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자, 그리고 나서 성실하게 살아라. 형제를 사랑하라. 서로 존경해라. 손님 대접 제대로 해라. 박해하는 사람들 똑같이 박해하지 말고 축복해라. 겸손해라. 함부로 비판하지 말라. 등등. 자, 온갖 종류의 윤리적 교훈들을 자세히 설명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 십육 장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문안 인사 전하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이 패턴이 바울 서신의 모든 바울 서신의 반복이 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는 교리를 가르친 바울도 절대로 믿음만을 강조하지 않았습니다. 만일 우리가 믿음만을 강조한다면 그것은 반쪽만을 얘기하는 겁니다. 진실한 믿음은 반드시 성도의 올바른 행실로 이어진다는 것이 바울 서신의 일관된 가르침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성경을 오해합니다. 마치 성화의 길을 가지 않고도 예수 믿는 믿음만 있으면 구원받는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런 믿음은 입의 믿음이고 머리의 믿음이지만은 실제 행동의 믿음, 진실한 믿음은 아닌 겁니다. 그렇게 믿는 사람이 있다면 정말 큰일 날 사람입니다. 그런 식으로 믿으면 오늘 말씀에 나오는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같이 천국문 앞에서 불합격 판정받고 쫓겨나게 될 겁니다. 진실한 믿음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성화의 길을 가게 되어 있습니다. 성화의 길을 가고 있지 않으면서 자기는 예수 믿었으니 구원받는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착각하는 사람입니다. 그의 믿음은 가짜입니다. 이렇게 가짜 믿음을 가지고 살면 마지막 날에 천국문에서 쫓겨나서 지옥불에 던져집니다.
성화의 삶으로 이어지지 않는 가짜 믿음에 대해서 마태복음 칠 장 십칠 절 이하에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자, 우리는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지 말고 구체적 성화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자, 이 성화의 열매가 맺힐 때 그때 내가 진짜 믿음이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그들의 진짜 아이덴티티를 그때 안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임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우리의 좋은 말을 듣고서 압니까? 아니죠. 우리의 구별된 삶으로 압니다. 우리가 자기들과 다른 삶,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을 보고서 우리가 그리스도께 속해 있다는 것을 안다는 겁니다. 이런 구별됨의 상태에 대해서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화평함과 거룩함이 없으면 주님을 보지 못한다고 하니 우리가 얼마나 성화의 삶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겠습니까? 참 믿음이 있는 사람은 화평의 삶, 거룩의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은 이런 성화의 상태를 가리켜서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우리는 거룩함의 의미를 똑바로 알아야 됩니다. 자, 무엇이 거룩함일까요? 누가 거룩한가요? 한번 여러분들 지금 마음속에 한번 떠올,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교회 중에 거룩한 사람 한 두 사람만 딱 뽑으라 그러면 누가 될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거룩한 사람 두 사람. 그러면 여러분들이 왜 그 두 사람을 거룩하다고 생각하는지, 왜 이렇게 느끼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그 사람은 아, 그 교양 있게 말을 잘해. 입에서 상소리 하나도 안 해. 그래서 거룩하다는 건지, 아니면 걸어다니는 거나 아니면 그 행동거지가 아주 점잖해. 그래서 거룩하다고 내가 생각하는지, 아니면 그 사람은 교회에서 일하는 일들 열심히 해. 아니면 교회에 나와서 기도 많이 해. 자, 그런 사람이 거룩, 그런, 그런 이유 때문에 거룩하다고 생각하는지.
자, 그러나 우리들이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거룩한 사람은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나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그 사람을 거룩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거룩의 핵심은 그런 겉모양이 아니라 내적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내적 믿음의 핵심이 뭡니까? 바로 하나님 사랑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는 사람이 거룩한 사람이지 그런 외형적인 모습을 보인다고 해서 거룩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라고 한 겁니다. 할례, 무할례, 이건 외형적으로 보이는 그런 종교 행위를 말하는 겁니다. 거룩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거룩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성화의 길을 가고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 들어와 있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복을 입고 신앙생활을 해야 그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현재 이 땅의 교회는 예복을 입은 사람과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이 함께 섞여 있습니다. 아직 마지막 추수 때가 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추수를 통과한 후에 하늘의 교회에서는 모든 사람이 예복을 입고 있습니다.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은 하늘의 교회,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은 입으로만 예수 믿는다고 고백하면 구원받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마음속으로는 예수를 믿지만 말이나 행동은 안 믿는 사람과 똑같이 해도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오직 거룩한 예복을 입은 사람만이 구원받습니다. 물론 내가 오늘 예수 믿었다고 오늘 당장 내가 거룩해지고 오늘 당장 내가 성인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일정 기간이 지났는데도 나의 삶에 전혀 변화가 없다면, 그것도 나 스스로 생각해서 그런 게 아니고 옆에 사람이 나보고 너는 어떻게 십 년 믿었는데 이십 년 믿었는데 전혀 그렇게 변한 게 하나도 없냐? 이렇게 말을 할 때 그게 진짜 나의 모습인 겁니다. 그런 변화된 삶의 모습이 없는 믿음, 그 진짜 믿음일까요? 그건 가짜 믿음입니다. 많은 사람이 이것을 혼동해서 무법주의, 방종주의에 빠지게 됩니다. 나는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니 더 이상 하나님의 법을 지킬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더 정확히 말하자면 아, 내가 진실한 성도라면 하나님의 법을 당연히 지켜야지 생각하면서도 그렇게 그 뭐 내가 제일 잘 못하더라도 내 구원에는 전혀 상관이 없다, 이렇게 뻔뻔스럽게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믿음 좋은 게 아니라 대단히 무책임한 사람입니다. 가장 비성서적인 사람입니다.
원칙적인 차원에서 말하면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의만 필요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선하게 살아도 구원받을 만큼 의를 소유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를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실제적인 차원에서 말하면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의와 동시에 우리의 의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예수님의 의가 제대로 작동한다면 예수님의 의는 반드시 나의 의로 표현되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서 어떤 의의 표현이 나온다면 엄격히 말해서 그것은 나의 의가 아니라 예수님의 의입니다. 그러나 경험적으로 보면 그것은 나를 통해서 나오는 의이기 때문에 이 차적으로는 나의 의라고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가장 간단하게 말하면 예수님의 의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기본 자격을 줍니다. 우리들에게 일종의 타이틀을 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qualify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의가 나의 삶, 성화의 삶으로 표현되어야 하는 겁니다. 이 성화의 삶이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의 의가 임한 사람이라는 것을 증명해 줍니다. 여러분은 현재 예복을 입고 살고 계십니까? 그냥 믿음만 얘기하지 실제적인 삶과는 동떨어진 그런 믿음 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예복은 성도의 올바른 행실, 성화의 삶이라고 했습니다. 모두 거룩한 예복을 입고 하늘잔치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엄중하신 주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직 믿음만 이야기하고 올바른 성도의 삶을 기피하고 있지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실제로 나의 삶 가운데 성화의 삶을 가게 해주시고, 또 매일매일 우리가 실패하더라도 주님께서 그것을 기대하시고 또 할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을 주시기 때문에 믿음을 가지고 성화의 삶을 계속 추구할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지막 날에 천국에 들어갈 때에 우리의 성도의 올바른 삶, 즉 우리의 주님께서 예비하신 예비해 주신 그런 예복을 입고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